안 돼, 처음에. 대도시에서. 다 따로 내려야 된다.
예, 예.
다 따로 내려야 돼.
원래, 원래 그렇게 하는데 어쩌다 보니 같이 떨어진 거예요. 아, 해리는 어서와.
그러니까. 비매, 비매너였어, 비매너. 판당 삼 킬 아니었어? 판당 삼 킬? 아, 너 찌질했나?
진짜. 형님, 그 채팅창에 구칠구칠 이런 거 안, 안, 안 올라오세요?
아까부터 올라왔지.
<laughs>
아, 개문신님 백 점으로 통성생각에 감사합니다.
아, 팔명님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백 개. 알, 알, 알.
뭐, 살, 살리는 거 없어요? 소생 없어?
오케이. 야, 이번 판도 최다 킬 미션 오백 개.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킬 많이 한 사람 오백 개. 킬 제일 많이 한 사람.
오케이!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살아야 된다.
이거 무조건 끝까지 살아야 돼. 워커야. 끝까지 살아야 돼.
네.
이거 베린이들 다 모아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마지막에 존버하고 있던 베린이들 다 나온다고. 필드로.
코코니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리 이번 판 따로 내려서 따로 할래?
어, 그거 나쁘지 않지.
와,
어때요?
혼자 혼자 알아서 따로따로 살아남기?
네코노님 별풍선 열 개 오십 개
알아서.
아, 오케이. 그거 나쁘지 않지.
감사합니다.
나 포친키.
오케이.
이번 판? 콜?
저도 포친키.
아니야, 대희야. 내가 포친키.
에이.
너 일 등이잖아.
아, 네포촌노님 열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또 양보 좀 해.
예, 스팀, 스팀, 아시아.
다음 판 가자, 다음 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막판 가자, 막판.
솔직히, 일단 솔직히.
어, 이, 일단 포친키 가고, 막판에 가자, 막판에.
막판에. 어, 이거는 비행기가 좀 애매하니까.
형님, 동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이요? 와, 그 막판에 이거, 이번 판에 킬 못 따놓으면 막판에 이거 삐끗하면 끝나네?
바로 끝났어.
야, 이거 코제스 가서 하면은 성태형 저런 식으로 하면 진짜 일 킬도 못하고 죽다이 할 텐데, 그지?
그건 맞지.
진짜 성태형 거품, 거품 잔뜩, 거품 잔뜩 껴가지고 카카오만 와가지고,
근데 내가 포지스 가잖아. 근데 진짜 내가 프로를 왜 안 하는 줄 알아? 내가 프로 했으면 진짜 바로 국제 달았어. 진짜로, 레알로. 근데 나는 진짜 프로를 안 하는 게 프로 생활을 많이 했잖아.
거품 잔뜩 껴가지고.
어? 프로 생활을. 형은 프로 생활 구 년 했어. 구 년, 십 년. 응, 뭐라 했겠니? 프로.
예, 예, 다음 거품.
아유, 답답하다, 답답해.
없다.
아유.
아, 있다, 있다.
이, 있어? 한 명밖에 없는데? 한 명밖에 안 보인.
아, 있어.
어, 어,
오케이. 아,
개 많어, 개
예.
있어, 있어.
많어.
위에 맞네. 위에, 위에. 두 스쿼드 있네.
세 팀?
아, 그러네?
팀, 두 팀?
나 사운드 거꾸로 꼈니? 이 사운드가 왜 이상하게 들리지, 지금? 아, 아.
그 집에 있어요?
어?
갑분싸 하셨네? 아이고.
아, 워크, 아, 존버네. 워크가 존버 스타일이네. 아.
아니, 무슨 존버예요.
바로 가야지. 와, 이게 사운드가 들리는데 이걸 안 간다고? 아. 씨! 아니, 이걸! 아, 대휘였네. 아, 대휘가 개존버네. 대휘가. 와, 즉 대휘였구나. 나 오크랑 대휘가 헷갈렸네. 근데 너.
어, 뭐야? 아, 씨.
<laughs>
아, 망했어.
형철이 몇 킬 했어?
일 킬. 어, 뭐야? 아, 이 킬 더 했다.
어, 뭐야?
<laughs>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누가 닦아줬어.
아, 뭐야?
<laughs> 삼 킬, 삼 킬.
뭐야?
삼 킬.
아.
게이득. 아, 글로리 대빵 형님 일 등 크게 감사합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야, 대휘야, 존버 재미없다, 진짜로. 재미가 없어.
아, 새끼 개존버야, 대휘가.
기다려, 기다려.
아니, 전반에 내 차, 차 옆에 누워있는 거 깜짝 놀랐잖아.
빡겜 할 때는 이렇게 사려.
아니, 무슨.
빡겜 할 때는 이렇게 열심히 해봐.
어딨어?
와, 그렇게,
대, 나 있는 집, 나 있는 집.
그렇게 재미없, 아.
대휘가 대휘하는데 문제라도? <laughs> 그거 유- 유행어냐? 대휘가 대휘했는데 문제라도.
아, 근데 대휘는 원래 여포 스타일 아니야? 이, 이 스타일이 바뀌었네.
그쵸, 그쵸.
대휘가.
대휘 요즘 쫄보 됐어요, 좀. 살짝.
아, 맞게만 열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거기 있었어? 후라이팬 맞았냐 방금? 어?
아니?
뭐?
아니야, 아니야.
맞았어 쟤?
아니야, 아니야.
저기 한 명 있고. 애들 어딨어? 어?
봤잖아, 그 오른쪽에. 그 오른쪽에 있었잖아.
야, 원래 본 것만 보고 바로 그냥 빠꾸 없이 가는 거야.
아,
아, 파밍한다고 이걸?
왜 이래 됐냐, 얘. 대휘. 아닌데, 내가 아는 대휘가.
이상한데요, 좀. 너 내가 아는 대휘 맞냐?
아, 씨발, 튕겼어. 아.
<laughs> 게임 보지도 못해요? 아, 컨텐 들어오면 되잖아요, 그거.
아니, 아니, 대휘야. 아니, 너 씨발, 너 대회하니? 대회? 방송 중이다, 지금. 방송 중.
<laughs> 대휘야.
어? 이게 무슨 대회를 하고 있냐.
대휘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가 아니라 대휘야.
잠깐만. 에이알 나왔어. 이제 시작이야.
아니, 원래 보이면 바로바로 갔거든, 대휘가.
존버 스타일이네, 완전. 아, 이러면 나도 킬하지, 이렇게 하면.
아. 그러니까, 막말로, 나, 나 샷건 한 자루 들- 들자마자 바로 가다 뒤, 야, 그래, 너도, 너도 내가, 그러니까 내가 봤지.
그래. 저 권총 들고 왔어요, 옆집으로.
너, 너 그냥 도로 한복판 가는 거 바로 봤어. 이거 봐봐. 이거 무슨 스타일이야, 이게.
예, 들어와요.
대회도 안 하고. 대회하러 가, 그냥 새끼야.
그러니까.
대회하러, 새끼야.
이거 하는 거, 하는 거 봐, 하는 거 봐.
아, 이런 식으로 하면 게임 못하지.
어, 어떻게, 어떻게든 불러가지고
아,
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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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유리하게 싸우려고.
개노잼이지, 이러면. 붙어야지. 아.
유리하게 싸우려고, 유리하게 싸우려고. 이거 봐, 이거 봐. 아무것도 모르는 베린이들 소리만 듣고 온다고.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laughs> 야, 근데, <laughs> 쟤, 쟤 좀 잘해. 우리, 나, 나도 쟤한테 죽고, 성태형도 쟤한테 죽었어. <laughs> 대휘 몇 킬?
대휘 몇 킬?
영 킬. 영 킬.
영 킬, 영 킬.
<laughs> 그래, 대휘 그 싸우는 거 맞잖아.
아니, 왜 이렇게 겐세이를 해?
겐세이가 아니야. 니가 답답하게 하잖아.
이렇게가 아니야.
야, 막말로, 야, 워크랑 나랑 총 한 자루 들자마자 바로 갔는데, 니는 방 한 걸 봐봐.
와, 삼 킬이 최다 킬이야?
아니지, 이거는.
삼 킬로 이걸 오백 개를 먹는다고? 데이덕? <laughs> 그것도 일 킬이었어도 최다 킬이야. 아.
Mm, I'm almost there, only one more step. Whoa, left, right, left, right, left. Mm, I'm moving on, I got no regrets. Oh, left, right, left, right, left. I said.